안녕하세요. 앵두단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인형을 같이 구들어볼까?
약속이 다르잖아요.
아니, 소개를 해볼 겁니다.
당신도 아버지 위임장 가짜로 만들었잖아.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버지가 그대로 되돌려줄.
고고. 네, 왔고요. 지금 잠시만요. 네, 먼저 얘는
기술인에게 증거하고 지분을 바꾸자고 하셨다고요?
증거만 챙기는 거야.
아, 아 죄송합니다.
지분을 넘겨주는 새도
어.
가짜로 만들어서 교환해. 아마 그 자리에서 가짜란 걸 알아채지 못할 거다.
먼저 얘는 강아지 리틀미미에서 나오는 강아지 보, 포돌이라고 제가 지었습니다.
이 유마루한테 했던 걸 갚아줘야지.
그리고 얘는 피크닉데이에서 나온 강아지 제가 초코라고 지었습니다.
이제 비자금 잔고 그거 하나 남았네. 그것까지 넘기고 빨리 변 실장 밑으로 가시죠.
초코 색깔이라.
우리 나란히 앉아서 사이좋게 노래 밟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어 정말 죄송합니다. 여기 일단 먼저 이거는 하트 책상인데 스티커를 붙여서 그냥 다시 떼어냈고요. 지금 이렇게 뭐 돼 있고요.
이걸 왜 저한테 맡기시는 건데요?
이거는 떼어지는 않는 판입니다. 책도 보시면
멍덩구리에 네가 나 대신 이 황금 열쇠의 주인을 찾아주거라.
아, 멋있지. 어?
회장님.
강우도 선우도 모두 회사에 뜻이 없다는데
이건 인어공주, 이거는 그 빨간 모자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두 사람을 설득할 사람은 너뿐이 없다는 생각이.
리본, 커트 쿠션. 그리고 먼저
하지만 전 그럴 자격 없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있고 의자, 의자는 다 같이.
네가 꼭 해줘야 되는 일이다.
그리고 여기 상자 안에는 아! 죄송합니다.
아, 이 증거들로 나를
여기 상자에는 짜잔, 이거 킨더조에서 나왔던 이, 여기 꽃 하면은 돋보기입니다.
네가 나 대신 이 노선을 위해서 옳은 선택을 해주었으면 좋겠구나.
보시면 잘 보이시죠? 여기 리본
그게 내 마지막 부탁이다.
있고요. 다시 닫고 그러면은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그냥 뭐 여기도 킨더조에서 나오는 하트 반지고요. 이건 제가 제일 아끼는 반지.
니들이 내 날개를 꺾는다고 내가 꺾일 것 같아?
아, 죄송합니다.
아니, 난 올라갈 거야. 하늘 끝까지!
얘는 그 보석, 그 하얀 색깔 보석 떨어져가지고 제가 제일 아끼는 반지인데 오백 원이에요. 하나에 오백 원.
지희야, 우리 딸
그리고 얘도 보시면
지희야.
얘는 그냥 뭐 이렇게 되는 학
아빠,
있는 뭐 반지고요. 이것도
아빠 많이 보고 싶었어요.
네, 여기 있네요. 이건 여기에 달려있던 보석인데 제일 예쁜 반지입니다.
나도 많이 아빠,
이것도 제가 하나 오백 원짜리 더 산 건데 무너져가지고 지금 사기는 아니고 뭐 그렇게 돼 있고요.
유만호 회장이 저한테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했어요. 증거들도 다 내주면서 경찰에
이렇게 돼 있고요. <laughs> 제가 말이 좀 이상하게 나오시죠?
아빠 죽음에 대한 죄값 치르시겠다고 하셨어요.
이렇게 되고, 아 맞다.
아빠,
여기 저기 스티커인데요.
유만호 회장 경찰에 고발해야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처벌받는 거 보는 게 맞는 거죠. 아빠, 아빠, 저 어떡하면 좋아요?
아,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여기는 그 거울인데요. 보여드리고요. 여기 좀 이상하게 삐뚤삐뚤하게 된, 된, 인데요. 향수가, 향수와 뭐 그 로션, 바디로션, 뭐 그런 서랍도 밑에 있고요.
회장 자리 다시 차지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숨겨진 비장의 카드가 있으니까.
이렇게 있고요.
비장의 카드라뇨?
자기 아빠 실체를 알면 충격이 클 텐데.
이거는 그냥 뭐 스티커로 또 붙인 거고요.
엄마 아빠도 이혼을 해? 아니.
당연히 아빠랑 살아야지.
어? 우리가 함께 가야 할 곳이 있어요.
그리고 자, 주겠습니다.
네, 회장님.
그리고 여기는 슬리퍼가 들어있고요. 여기 옷, 옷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Red.
하늘색 원피스.
The red, the only
얘는 부러진 왕관인데요.
by Levinsky.
제가 그냥 친구에게 갖겠다고 했고요.
촉촉함만으로 십오 년 후에도 어려 보일 수 있을까요?
왕관 저거 안 부러진 거 하나 있는데 지금 내일 학교에 친구들하고 가져가서 놀기로
알엔에이 파워크림.
보습을 넘어 칼로리 채우는 에스케이투 동안 솔루션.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가져가기로 했고요. 여기도 응?
전 자신 있어요.
에스케이투 알엔에이 파워크림.
여기도 그, 그것도 유리구두가 있거든요.
가습이? 나 그런 거 계산 안 해요.
근데 누가 놨는지 모르겠고 이건 그냥 화장대에 둔 이것도 반지입니다.
복잡하니까. 에스엠 콘덴싱 기술과 아이오티 기술이 만나?
여기 빛과 거울, 장미, 이거 자무 떨어져가지고 친구랑 바꿨고요.
이게 어려워. 땡처리 행사장 유명 브랜드 제품 폐업 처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파격 할인에 판매한다고 선전합니다.
드레스는. 여기는 침대와 이거는 초롱이라고 했고요. 여기는 초롱초롱해서 슬리퍼.
장외 행사장으로 지금 오시면
그리고 여기 욕조와 얼굴 씻는 거와 몸 바디하고 음, 그 뭐였지?
실제로 저도 의견 아니고요.
세면대, 그리고 오리, 귀여운 오리, 오리 하고 이건 비누 수건이 들어있고요.
하지만 자세히 보면 미끼 상품은 대부분 처치곤란인 악성 재고품, 삼만 원 이하는 사, 오 년 묵은 상품 등입니다.
여긴, 여기는 창문과 커튼이 같이 포함됐고요.
살만한 건 시중 가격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서랍, 꽉, 꽃병, 그리고 전화기가 있고요. 여긴 전화기는 이렇게 사탕이 들었습니다.
손님들이 찾는 것도 하루 이틀뿐이고 비슷한 행사가 난립하면서 매출도 예년보다 삼십 퍼센트쯤 줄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선글라스, 여기 하트 가방, 여기 서랍이 지금 테이프가 들려서 모르는 사람도 있긴 저도 좀
너무 여기저기서 많이 하다 보니까 근데 소비자로서 어떻게 보면 좀 피곤할 수도 있겠지만
간판도 없이 다 팔아 화장품을 방문 도매식으로 파는 이른바 깔세 매장도 울상입니다.
사고 그 다음날 저도 열리는가 했더니 사고 근데 안 열리더라고.
권리금과 보증금 없이 월세를 미리 내고 한두 달 반짝 장사하는데 팔다 안 되면 바로 접수도 쉬워 가게를 하려는 사람들이 몰리지만 대신 월세도 일반 임대의 두 배 이상.
근데 하루 만에 지나고 보니까 테이프가 이렇게 딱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테이프가 들었다고요. 여러분도 모르시면 여기 보고 한번 뜯어보세요.
상권이 좀 활성화됐다 싶으면 십칠 제곱미터 가게도 월세 천만 원이 기본입니다.
이렇게 열고 닫고 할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테이프죠.
여기가 해가 한 사백 정도면 사백 정도 했어요.
테이프가 잘 안 뜯어졌고요.
근데 뭐 삼백만 원짜리부터 이천까지 많아요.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삼백만 원짜리는
그리고 이렇게 뭐 소개는 했고요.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저는 뭐 지하철 역사 그런 때문에.
그럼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이익을
안녕.